아케이드키드 영상 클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케이드키드입니다. 1990년대 초 스트리트 파이터 2로 전세계에 대전격투 게임 열풍이 불었을 때 미국에서 그 후발주자로 역사적인 게임이 하나 탄생했습니다. 바로 모탈컴뱃인데요. 아마 게이머라면 모두 아실 법한 게임이고 게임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도 매스컴에 워낙에 잔인한 게임으로 묘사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가장 잔인한 연출을 선보이는 게임으로도 유명한 이 모탈컴뱃의 주인공이 바로 한국 사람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주인공 캐릭터인 리우캉을 연기한 사람이죠. 그분의 이름은 박호성으로 무술대회에서 우승한 경력이 있을 만큼 실제로도 무술 실력이 아주 출중한 분이었고 영화배우로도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모탈컴뱃은 현재 11편까지 출시된 장수 인기 게임이지만 초창기 실사풍으로 제작된 모탈컴뱃부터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이 게임이 우리나라에 출시될 때 여러모로 화제였습니다. 일단 그래픽부터 우리에게 친숙한 도트 그래픽이 아닌 실사풍의 그래픽이었거든요. 실제로 모탈컴뱃은 영화와 사진을 촬영하듯 실제 인물을 촬영하고 그걸 디지털 이미지로 변환해서 그래픽으로 표현한 게임입니다. 실사 느낌이 나는 그래픽도 묘한 느낌을 주었는데 그런 캐릭터들이 엄청나게 잔인한 액션을 펼치니까 더욱더 화제가 됐죠. 처음에 모탈컴뱃은 매우 생소한 첫인상을 보이면서 조작 방식도 당시 레퍼런스에 해당되는 스트리트 파이터 2와 전혀 다른 방식이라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격투 게임은 레버를 뒤로 밀어서 가드를 하고 앞으로 돌리거나 비벼서 장풍과 대공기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거든요. 그러나 모탈컴뱃은 가드 버튼이 따로 존재해서 적응이 어려웠고 command 입력도 익숙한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적응하기 어려웠어도 신기한 맛에 게임을 자꾸 하다보니 생각보다 타격감도 좋고 재밌어서 우리나라 오락실에서도 어느 정도 흥행에 성공했죠. 대결에서 이긴 승자는 패자를 한 번 더 가격할 수 있어서 굴욕감을 심어줄 수 있었고 심지어 모탈컴뱃 하면 바로 떠오르는 fatality를 통해 잔인하게 마무리할 수도 있었습니다. 오락실에서는 CPU를 상대로 fatality를 하는 재미로 모탈컴뱃을 플레이하는 친구들도 꽤 많았거든요. 한국에서 스트리트 파이터 2의 인기를 넘어서진 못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흥행에 성공했고 본토인 미국에서 예상보다 큰 성공을 한 모탈컴뱃은 처음부터 대박을 노리고 제작된 triple A급 게임은 아닙니다. 존 토비아스와 에드분 이 두 사람이 주축이 되어 총 4명이라는 적은 인원이 만든 흔히 말해 요즘 인디게임 수준의 인력으로 제작된 게임입니다. 격투게임으로 완성도는 당시 캡콤이나 SNK만큼 높은 수준은 아니었지만 대결에서 이긴 승자가 fatality를 통해 상대방의 생사여탈까지 마음대로 행사할 수 있다는 재미가 제대로 먹힌 게임이었죠.
그래서 대결에서 이긴 승자는 다른 격투게임에서 이겼을 때보다 더 짜릿한 쾌감이 있었고, 반대로 패한 사람은 더 열받아서 코인러쉬를 계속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전체적인 완성도가 다른 격투게임에 비해 월등히 높은 수준은 아니었지만 대신 다른 격투게임에서 찾아볼 수 없는 재미를 제공했기 때문에 모탈컴뱃은 국내에서도 꾸준히 인기를 쌓아갔으며 미국에서 인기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덕분에 원래 제작사인 미드웨이가 망했어도 모탈컴뱃의 시리즈가 계속 출시되고 있고 유명 캐릭터와 콜라보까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지금은 대전격투 게임의 거물이 된 게임이지만 그 시작은 미약했으며 상당히 B급스러운 감성으로 시작된 모탈컴뱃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배우를 기용해서 제작한 게임입니다. 주인공 리우캉을 연기한 박호성은 성룡영화 취권2에서 악당으로 등장을 해서 취권2를 보신 분들에겐 기억나는 얼굴일 겁니다. 박호성은 모탈컴뱃 1편에서 주인공 리우캉뿐만 아니라 최종 보스인 샹창까지 1인 2역을 도맡아 연기했습니다. 미드웨이는 이왕이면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액션 배우를 출연시키고 싶었으나 제작비 등 여러 사정으로 그 계획은 물거품이 되었는데요. 모탈컴뱃의 또 다른 캐릭터 중 한 명인 자니 케이지는 원래 장클로드 반담을 섭외해서 만들려고 했던 캐릭터입니다. 어벤져와 투혼에서 멋진 액션 연기를 보여준 장클로드 반담은 80년대 정말 인기 있는 액션 배우였고 유연함을 강조한 발차기가 일품이었죠. 그래서 원래 장클로드 반담이 연기할 자니 케이지의 직업도 영화배우고요. 장클로드 반담의 게임 데뷔는 이처럼 모탈컴뱃이 될 뻔했으나 아쉽게 불발되고 이후 장클로드 반담은 영화 스트리트 파이터를 게임화한 스트리트 파이터 더 무비에서 게임 캐릭터로 데뷔하게 됩니다. 비록 아쉽게 장클로드 반담의 모탈컴뱃 출연은 불발되었으나 영화 투혼에서 장클로드 반담이 사용했던 필살기를 자니 케이지가 그대로 사용하면서 그 모티브가 장클로드 반담이라는 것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탈컴뱃 1편에서 유일한 여성 캐릭터인 소냐 블레이드도 원래는 예스마담에서 양자경과 함께 멋진 액션을 보여준 신시아 로스록을 염두에 두고 있었으나 제작비 협상 과정에서 불발되고 엘리자베스 멀레키라는 배우를 섭외하게 됩니다. 소냐를 연기한 엘리자베스는 영화 배우이면서 동시에 댄서이자 에어로빅 강사이기도 했는데요. 그런 이유로 게임 속에서 소냐가 에어로빅 복장을 하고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패배한 상대의 심장을 뽑아버리는 fatality로 유명한 케이노는 부상으로 얼굴 피부 조직이 손상돼서 기계 얼굴이 드러난 터미네이터에서 모티브를 따온 캐릭터이며, 스콜피온과 서브지로는 주인공도 아니면서 주인공보다 더한 인기를 얻어 이후 모탈컴뱃 후속작에서 닌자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하게 된 계기를 마련한 캐릭터들입니다.
특히 서브지로는 파동권과 비슷한 기술을 사용하는 데다 상대를 얼리고 마음대로 확정 공격을 할 수 있는 최초의 캐릭터였고, 척추를 뽑는 fatality가 너무도 강렬해서 가장 인기가 있었던 캐릭터였습니다. 닌자 캐릭터들이 모탈컴뱃 시리즈에 유독 많이 등장을 하는 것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닌자 캐릭터들의 인기가 많은 것도 사실이지만 닌자 캐릭터는 전부 얼굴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한 명의 배우가 연기를 하고 복장만 바꾸면 다른 캐릭터가 됩니다. 그래서 제작비를 확실히 아낄 수 있죠. 게다가 복장까지 겹치는 경우엔 캐릭터의 컬러만 바꾸면 돼서 용량까지 아낄 수 있는 일석이조였습니다. 그래서 모탈컴뱃2에서는 다니엘 페시나 혼자서 서브지로와 스콜피온, 그리고 눕 사이봇과 렙타일까지 모든 남성 닌자 캐릭터를 도맡아 연기할 수 있었죠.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는 2편부터 등장해서 최신작인 11편까지 계속 출연하고 있는 캐릭터인 눕 사이봇은 모탈컴뱃의 핵심 개발자인 에드분과 존 토비아스의 성을 거꾸로 해서 만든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모탈컴뱃2에서도 박호성과 같은 새로운 한국계 미국인인 필립 안이 샹청을 연기했습니다. 필립 안은 당시 의사 면허가 있는 엘리트였고 모탈컴뱃에 출연한 다른 배우들과 같은 태권도 도장을 다닌 것이 인연이 되어 모탈컴뱃2에 출연하게 된 거죠. 지금은 전공대로 의사 선생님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킨타로처럼 팔이 4개 달린 괴물 캐릭터는 어떻게 촬영했는지 궁금하시죠? 배우가 특수 분장을 하고 연기한 것이 아니라 영상처럼 모형을 제작하고 그걸 촬영하는 방식입니다. 옛날에 컴퓨터 그래픽이 발달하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서 한 프레임씩 모형을 움직인 뒤 그걸 촬영하는 스톱모션 특수효과를 제작했거든요. 모탈컴뱃이 2편까지 연타로 흥행에 성공하고 슈퍼 패미콤이나 PC 등 여러 기종으로 이식된 버전도 불티나게 팔려나가자 기존 배우들과 제작사 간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배우들이 제작사 측에 이런 요구를 하게 되거든요. 자기들을 이식작 판매에까지 활용할 거면 추가적인 개런티를 달라고 말이죠. 미드웨이는 이 제안을 거절했고 결국 로열티 소송으로까지 이어졌지만 배우들이 소송에서 패하게 되었고, 이것을 계기로 모탈컴뱃 3에서는 캐릭터를 연기하는 배우들이 잔뜩 물갈이 됩니다. 주인공 리우캉을 연기한 박호성은 물론이고 소냐를 연기한 엘리자베스까지 말이죠. 그래서 모탈컴뱃 3부터는 캐릭터들의 얼굴이 달라지게 된 거죠. 그런데 저처럼 모탈컴뱃을 1편부터 꾸준히 즐겨오신 분들은 3편에서 소냐의 얼굴이 굉장히 이뻐진 것을 기억하시나요? 지금 영상이 모탈컴뱃 3의 소냐 촬영 영상인데 보시는 것처럼 몸매와 외모까지 굉장히 이쁜 분이 연기를 했는데 소냐를 연기한 배우가 바로 캐리 호스킨스입니다. 캐리 호스킨스는 플레이보이 모델로도 굉장히 유명한 분이었는데 지금 다시 봐도 진짜 이쁜 것 같네요.
이후 제작된 모탈컴뱃 4편부터는 3D 방식이 보급되기 시작한 시기에 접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기존 제작 방식처럼 아날로그로 촬영하고 다시 디지털로 변환시키는 작업 방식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부드럽고 멋진 모션과 박력 있는 카메라 앵글로 표현할 수 있는 3D 그래픽으로 제작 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시대의 흐름에 따라 모탈컴뱃의 아이덴티티인 실사 화면은 3편을 마지막으로 사라지고 4편부터는 3D 그래픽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죠. 처음 모탈컴뱃을 봤을 땐 굉장히 신기하고 이질적인 느낌을 준 게임이었지만 지금은 그 촌스러운 실사 화면이 그립기도 합니다. 스톱모션을 활용해가며 제작한 방식 자체가 이젠 찾아볼 수 없는 아날로그 스타일인데다 아련한 향수로 남아있기 때문이죠. 사람들에게는 fatality 연출과 함께 굉장히 잔인한 게임이며 너무 잔인해서 국내에선 발매조차 안되는 자극적인 게임으로만 알고 있지만 모탈컴뱃은 당시 스트리트 파이터 2의 아류작이 난무하던 대전격투 게임들 속에서 저만의 색으로 빛나던 보석 같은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나중에는 모탈컴뱃을 따라한 아류작들도 몇 개 나오긴 했지만 그 아성을 넘어서진 못했고 모탈컴뱃만의 재미가 확실했기 때문에 영화로도 제작되고 11편까지 제작되는 장수 시리즈로 자리잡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도 모탈컴뱃 11편은 지금 엑스박스 시리즈 X로 자주 플레이하는 게임이기도 하고요. 원래는 모탈컴뱃 11편 리뷰를 만들려다가 그 시작에 해당되는 실사판 모탈컴뱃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